드디어 주말이다. 오늘은 익산의 시댁 어른들을 뵈러 간다. 병아리처럼 귀여워 보이는 노란 운전연수 차들도 도로에 줄지어 나왔다. 갈 길이 멀기에 가까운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가기로 했다. 한동안 기름값이 많이 치솟았었는데 이제는 안정을 찾고 있는 듯해 다행이다. 이렇게 맑은 날 떠나는 게 얼마만인지 여행 독백은 신이 났다. 10월 초입이 지나니 날씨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졌지만 이제 황금 들녘을 볼 수 있는 시기가 와서 행복하다. 봄이면 봄이라서, 여름이면 여름이라서, 가을이 오니 가을이라서 떠나야 한다는 여행에 대한 핑계가 또 하나 생겼으니까. 아름다운 풍경들이 이어지고 있는 평택 지나는 길, 자연을 보면서 오늘 시댁에 가면 어떻게 반갑게 인사를 드릴까 생각해본다. 바람도 쐬고 구경도 하다 보니 배가 고파졌다. 지나가다가 보이는 편의점에 들렀다.
아, 진짜 김밥이 없네요. 헉! 삼각김밥이 없어? 그럴 수가 있나?
편의점에 당연히 삼각김밥이 다 떨어졌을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3단으로 놀랄 정도로 배가 고팠나 보다. 이 편의점은 풍경 아름다운 곳에 있어 라이더들이 수시로 방문하는 곳이라 재고가 빨리 없어지는 듯하다. 마늘향이 들어간 밥을 이렇게 야무지게 섞어서 양념을 골고루 묻혀준다. 컵라면도 잘 익은 듯해서 얼른 먹어봐야겠다. 평택 팽성읍은 USAG 험프리스, 즉 미군 기지가 있어 동네가 전체적으로 미국스러운 느낌이 있었다. 간판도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고 건물의 스타일도 그렇게 보였다. 이 근방에 내가 찜해둔 아메리칸 플래터 맛집이 있었는데 지나가다 보고서는 너무나 아쉬웠다. 편의점에서 괜히 식사했나? 아쉽지만 다음에 가보기로 하고 길이 더 막히기 전에 서둘러 익산으로 향해본다.
어른들을 뵙고 인사를 했다.
가서 엑스레이 찍고 결과 그 사진 봐가지고.
드디어 제가 익산시에 왔습니다. 여기는 모현동이라고 하는 동네예요. 보시다시피 여행지는 아닌데요. 여긴 영화관이나 편의시설, 맛집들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친구 만나러 많이 들르는 곳 중 하나라고 하네요. 익산이라는 도시에 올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지만 동네들이 전부 참 조용하고 한적하거든요. 익산역 KTX도 있어서 접근성도 좋고요. 대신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약간 심심할 수도 있다는 점 하나 제외하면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긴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와, 조개구이 파는 집인 것 같은데 사람이 가득 찼어요. 여기는 동네에 있는 텐동집이고 두 번 정도 와봤는데 인기가 많은 집이라 점심 피크 때에는 줄을 서서 먹어야 할 정도다. 물론 수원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텐동집이 있기는 한데 이 정도면 튀김도 바삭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있어서 근처에 오게 되면 한 번씩 들러 식사를 하고 간다. 올리브영에 왔다. 치실을 깜빡하고 집에 두고 와서다. 나처럼 여행을 자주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건강관리에 항상 신경 써야 한다. 구강관리도 마찬가지. 여행지에 가서 이가 아프면 큰일이니까.
결제해드리겠습니다. 적립 도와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이거 주머니 넣어줄 수 있어?
먹고 걷기도 했으니 이제 잠을 자러 가야겠다. 내일은 새로운 여행지로 떠나볼 예정이다. 우리가 왔으니 어른들께서도 이 지역에서 벗어나 조금 더 멀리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익산과 가까운 완주라는 곳으로 나들이를 떠났다. 완주군은 익산과 전주 사이 약 30분 내 거리에 있는데 나는 이번이 첫 방문이다. 여기에 삼례문화예술촌이라는 문화예술 공간이 있어서 어르신들도 산책하는 느낌으로 걷기 좋으실 것 같아 가보기로 했다.
오늘의 삼례문화예술촌은 1920년 일제강점기 시대에 옛 삼례역과 군산역을 통해 일본으로 양곡을 반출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대규모 곡물창고였고 역사적으로 수탈의 아픔을 지닌 곳이었다. 해방 이후 2010년까지 삼례농협 저장고로 사용되었는데 올해 새롭게 예술마을로 조성되었다고 한다. 이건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구엘공원 타일 의자를 비슷하게 만들어뒀네요. 전시장에 들어왔다. 비도 오고 사람도 별로 없는데 음악과 그림이 있으니 왠지 경건한 기분이 든다. 여기서 열리는 전시는 사계의 향연전 모나리자 르네상스로 개관 9주년 기념 세계 명화 레플리카 특별기획 전시라고 한다. 이 그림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자화상으로 알려져 있죠. 옆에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모나리자 레플리카네요. 여행 독백의 뒤로 미켈란젤로의 피에타가 보인다. 완주에 와서 이런 전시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했는데 오랜만에 유럽 여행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들을 들여다보니 비행기를 타고 당장이라도 이탈리아로 떠나 르네상스 시대의 천재적인 예술가들의 작품들을 다시 한번 보고 싶다. 이탈리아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에 가면 미켈란젤로의 피에타 작품을 볼 수 있는데요. 다비드상도 다들 아실 거예요. 피렌체 아카데미아 미술관에 있는데 비율이 조금 이상해 보이는 건 미켈란젤로가 의도한 거라고 해요. 대성당의 지붕에 올린 조각상이라서 사람들이 아래에서 위로 봤을 때 아름다움이 극대화되도록 만든 거죠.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화입니다. 말 그대로 천장에 그려서 천장화. 이걸 그리는 과정을 떠올려봐요. 얼마나 숭고하고 대단한 업적일까요? 불후의 명작이라고 불리는 최후의 심판이에요. 사람들이 다들 천조각을 걸치고 있죠. 처음에는 대부분의 인물이 나체로 그려져 있었는데 추기경이 그걸 보고 혹평을 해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제자를 시켜서 이렇게 옷을 그립니다. 여행 독백이 좋아하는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 예술가들의 작품을 보니 갑자기 말이 많아졌다. 하지만 원래 여행 독백은 말이 별로 없는 편이다. 진짜다.
굉장히 다 외국인 다예요. 성경 관련된.
내부에 카페가 있다길래 왔는데 무인 카페인 건지 오픈을 하지 않은 건지 정수기 하나만 있어서 조금 당황했다. 원래 그냥 쉼터 같은 공간인지 모르겠지만 통창으로 보이는 자연이 너무나 보기 좋았다. 완주군에 대해 알아보니 이곳 외에도 가볼 만한 관광지들이 꽤 있었다. 대둔산과 하암사, 유명 갤러리 카페와 전북 도립미술관 수목원까지. 오늘은 비가 그칠 생각을 하지 않아 아쉽게 돌아가지만 다음에는 여행 계획을 세우고 알차게 돌아봐야겠다. 군산 외곽, 익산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한옥카페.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따뜻한 차 한잔하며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 찾아왔다. 사실 나는 어른들이 어떤 것을 좋아하시는지 잘 모른다. 여쭈어봐도 허허 웃으시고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 가라고 하시니 아직도 잘 모르겠다. 그렇지만 어렴풋이 자식들이 오랜만에 와서 얼굴 한번 비추고 같이 어디라도 가면 좋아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다.
촌놈같이라고.
내가 좋아하는 와플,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하고 촉촉한 게 좋다. 아포가토도 꽤 먹을만 했다. 흑임자 크림이 맛있었다. 시부모님 댁에 들렀다가 이제 우리 집으로 가는 길. 주말이라고 가는 길만 4시간 남짓 내비게이션이 안내를 한다. 이대로 끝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 지난 여행 영상을 찾아보았다.
맛있으세요? 오늘도 여행 독백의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편은 제 개인적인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도 새로운 여행 이야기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눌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